안녕하세요, 니코입니다. 오늘은 뒤셀도르프라는 도시에서 목회를 하고 계시는 목사님을 그려보려 합니다. 어두우니까 창문을, 네. 그림은 마음입니다. 어떻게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마음대로 그리면 됩니다. 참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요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릴 때가 많습니다. 벌써 아침이 밝았네요. 밤을 샌 건 아닙니다. 그럼 그림을 액자에 담아 보겠습니다. 완성된 그림을 액자에 담는 순간은 가장 기대되는 순간인데요. 드디어 끝났다라는 성취감 때문일까요? 제 명함을 끼워주고 선물을 드리러 갑니다.
자, 찌영이 얼굴 잘 잡아야 지금.
네, 네.
사모님, 사모님, 제가 선물 준비했어요. 네.
야, 근데 나 좀 감사한데
제 명까지.
예은이만 이렇게 예쁘게 하고 난 이렇게 뭐야?
목사님, 제 미남으로 제가 그려드렸어요.
그거 칠.
아이고, 아이고, 소리 하고 그래요?
아, 좀 잘했어. 잘했어.
네.
좋아.
농담 알지?
고맙다.
네, 사모님.
아니, 뭐 그거야. 니 여기 내가 구독자야, 구독자.
구독이요? 이걸 왜 찍는 거야?
좋아요 누르고 있어, 내가 지금.
오늘 영상은 제 마음을 하나님 곁으로 이끌어 주시는 목사님과 사모님을 그려보았는데요. 캐리커처를 그려드린다고 말씀만 드리고 한동안 약속을 지키지 못했는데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이 더 기뻐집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